오늘도 출고하는 104009입니다. 자, WL-TOYS 10409. 자, 정말로 좋죠. 자, 이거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는데요. 예, 굳이 설명하자면은 이거는 오일쇼. 그렇죠. 오일쇼로 되어 있고 서스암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되어 있고요. 사륜구동에 LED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방수가 또 됩니다. 근데 어떤 분들이 방수 작업이 안 되고 사용하더니 주행이 안 됩니다 하지만 한 이틀 정도 말리고 나니까 또 다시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건 시간적인 차이도 있겠고요. 그리고 너무 심하게 사용할 때는 또 안 좋을 수 있겠죠. 자, 좌우 서보 볼까요? 자, 당겨볼까요? 오케이. 브레이크 잡혀야 되는데? 브레이크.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후진. 그쵸? 브레이크 때문에 탁 심하게 잡아야 브레이크인데 잘못해서 어설프게 하면 후진이 돼버리죠. 전진, 브레이크, 후진이 돼야지. 전진, 그 다음에 다시 후진이 돼버리면 사람 목이 왔다 잡게 잡게 목 디스크 걸리죠. 그게 기아로 얘기하면 기아가 파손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우리 RC 제품의 기본 세팅은 땡기고 브레이크 잡고 그 다음에 후진합니다. 브레이크도 그냥 팍 잡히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스륵 잡히는 거죠. 그래서 브레이크 잡고 이건 땅에 놔두면 밀려요. 스르륵 밀려요. 그러니까 공중에서만이니까 부하가 없으니까 타이어가 팍 잡히는 거지 땅에서 할 때는 부드럽게 잡히죠. 근데 이게 너무 세잖아요. 그 공중에서도 따다닥 기아 갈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는 항상 부드러운 주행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104009 더블 출고인데요. 여기도 출고되고 여기 출고되는데요. 자, 대표적으로 한 대만 먼저 동영상 찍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4009 유튜브나 알씨라이프에서 10409 검색하시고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최고의 차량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